사모하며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11장을 통해서 암몬과의 전투를 승리로 이끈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인정받으면서 다시 한번 왕으로 세움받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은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사시대를 마무리하고 이제 왕정시대로서 새로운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변화 가운데 가장 핵심 인물이 사무엘과 사울 왕입니다. 마치 시대가 바뀌면 새로운 시대에 맞게 새로운 사람들이 세워져야 하듯이 이제 이스라엘에게는 왕이 세워졌기 때문에 새로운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도록 세워주어야 했습니다. 사무엘은 이제 다시 한번 새롭게 이스라엘 가운데 세워진 그 왕 사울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도록, 그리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 역할을 부여받을 수 있도록 사울을 세우며 본인은 한 발 물러서서 이제 왕정시대 가운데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일들을 행하는 장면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길목에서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이 12장 말씀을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는 자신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가운데 누구의 것을 착취하였거나 속이거나 압제하지 않았다는 것을 그렇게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백성들 또한 그 사무엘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느 누구도 사무엘이 그런 일을 행하지 않았다고, 그런 일을 행한 적이 없다라고 그렇게 대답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선지자로서 아무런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무런 어려움을 나타내지 않았고 선지자로서의 결격 사유가 없었던 하나님 뜻에 합당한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곧 이어서 6절 말씀부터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회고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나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오늘 6절 말씀부터 그 사무엘 선지자가 전해주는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신 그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내신, 인도해 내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인도하여 내셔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셨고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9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자신들을 구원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은 그들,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그들이 살아가는 삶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것이 그들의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며 우상을 섬길 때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마다 진노하셔서 이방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압제하게 하셨으며 그들을 징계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계속해서 죄를 범하고 이방 민족을 통해서 압제받는 것을 반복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징계가 임할 때마다 이스라엘은 압제를 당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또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며 하나님이 아닌 그 다른 것들을 섬기는 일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게 된 그 결과, 그렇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갔던 죄로 가득한 모습의 그 절정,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적인 왕을 요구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왕 자체를 요구한 것이 그것이 죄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원했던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아니라 다른 이방 나라들과 같이 자신들이 직접 이 나라를 통치하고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대표하는 인간적인 왕이 세워진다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서 좀 더 자유롭게 살아가고 좀 더 자유롭게 자신의 뜻을 펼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경험하면서도 왕에 대한 잘못된 그릇된 개념을 가지고 세상의 통치자를 원했던 그들의 모습, 그것이 바로 죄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반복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 죄를 범하고 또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도 또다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그것을 드러내기 때문에 오늘 17절 말씀에서는 이것이 죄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여기서 말하는 밀 베는 때는요, 5월과 6월 그 시기입니다. 그때는 건기라서 비가 잘 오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왕을 구하였던 그 죄, 그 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그 기적을 통해서 강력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보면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너무 커서 금방이라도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이스라엘은 멸망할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그 기적 앞에서 두려움에 떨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패역한 이스라엘 민족조차도 그런 민족에게라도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14절과 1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15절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아멘. 이스라엘 민족이 악한 동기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왕을 요구했던 사실은 이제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분명한 죄입니다. 이미 그들의 요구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사울이라는 왕을 주셨습니다. 이제 이것을 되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울 왕과 이스라엘 민족이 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을 다시 돌이킬 수 없지만 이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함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세워진 왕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나라를 다스린다면, 그리고 또한 그 백성들 또한 그 왕의 통치를 따르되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왕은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인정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를 벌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의 구원자로서 왕으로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다스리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스라엘의 왕과 백성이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들의 결말은 하나님의 심판이요 하나님의 징계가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 그것들은 우리를 유익하게 하지도 못하며 우리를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쓸데없는 것에 목숨 걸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를 유익하게도 못하며 우리를 구원하지는 못하는 그런 헛된 것에 마음을 쏟으며 목숨을 걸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것이 우리의 모두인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헛된 것을 쫓는 마음이 있지는 않는지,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전부 쏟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은 왕이 다스리는 왕정 국가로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스리는 방식만 바뀌었을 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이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좌에 사울이 앉아 있을지라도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세요. 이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악한 동기로 세상적인 왕을 요구했던 그 죄, 그 범죄를 다시 범하지 않기 위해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왕이 있지만 궁극적인 왕은 하나님이시구나. 사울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를 다스리고 있지만 이 이스라엘 민족의 궁극적인 왕, 이스라엘 왕국의 궁극적인 왕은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인정하며 그것을 시인하며 고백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를 범하고 부패하고 더러운 자신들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통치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붙잡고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전히 우리 가운데 우리를 유익하기도 하지 못하며 우리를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에 마음을 쏟는 모습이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은 이스라엘 민족이 자신들이 행했던, 자신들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큰 일을 기억하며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섬겨야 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되심을 인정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큰 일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에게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그 큰 일, 그 은혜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그 구원의 은혜를 잊은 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호와를 경외하며 마음을 다해 섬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왕정시대로 새롭게 시작하는 그들이 품어야 할 마음, 그들이 이제 품어야 할 기준과 말씀과 그 마음, 그 마음 하나하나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되심을 인정하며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며 다스리시는 것을 인정하며 우리는 여전히 부패하고 더러움과 죄로 가득 찬 헛된 것을 쫓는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기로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야 할 인생의 기준이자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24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너에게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